안녕하세요. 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현재 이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아져 있는 상황 속에서 이 각종 심리지표나 이런 것들은 꺾여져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이 구체적인 지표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망을 하면서 약간 흔들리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 이번 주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발표될 예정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예상하고 있는 숫자가 어떻게 되고 있냐라는 걸 좀 말씀드리면, 일단 씨피아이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전년 동월 대비 한 삼 점 사, 전월 대비 영 점 사 요렇게 보고 있는데, 어, 저번 달이랑 비슷하거나 약간 누그러진 모습이라 요렇게 나오면 어, 괜찮네. 이거보다 높으면 악재네, 이거보다 낮으면 호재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 이런 것들도 고용이나 소비자 심리나 아니면 제조업 이런 쪽에 영향을 받아서 결국엔 숫자로 나중에 확실하게 잡히는 거라, 어, 심리지수나 이런 것들 나오면 이런 것들 우선적으로 지금 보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간 실업보험 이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은 한 주 단위라 그렇게 많이 영향을 못 미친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쌓이면은 네 번 나오면 그게 이제 한 달짜리가 되는 거니까. 다만 아직 물가가 확실하게 안 잡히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어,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인 발언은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 필립 제퍼슨 Fed 부의장은 올해 일 분기 물가 지표가 우려스러웠다며 정책 금리를 제약적으로 유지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아니다. 조금 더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Fed가 쉽게 금리 인하에 나서지 못할 것이다라는 전망도 계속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며 이게 증시엔 좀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 계속 구월을 중심으로 금리 인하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일단 확률로 놓고 봤을 때, 아, 동결에 대한 확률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현재 위치에서 이제 금리 인하 이 관련해서는 조금 약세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동결과 인하 반반의 흐름이 좀 보여주고 있다. 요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점도표가 딱 나왔는데 지금 당장은 금리 인하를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올해 안에는 한 번 이상 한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어차피 금리 인하 딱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한 번만 하면 그때부터 이제 금리 인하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증시에 순간적으로 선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조금 길어지는 부분이 많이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그 한 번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왔으니까 올해 연말 관련된 내용들까지 언제 나올지는 이제 그 전에 먼저 나오니까 요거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칠십구 점 일이 달러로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중에 채권 강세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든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채권을 매수를 많이 하거든요. 채권 강세가 조금 더 이어지게 된다면 이게 증시의 반영도 어느 순간 되게 될 것이다 라는 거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물가 안 잡히면 좀 길어지겠죠. 자, 그럼 이제 이외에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비구이 위안 역내 채권 이자 지급 디폴트 피했다라고 하는데 중국 부동산의 상징이죠. 헝다와 마찬가지로. 네, 헝다는 지금 거의 뭐 파산? 뭐 이런 얘기까지 들리고 있는데, 비구이 위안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의 지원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살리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야, 이거 중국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부동산도 이제는 제조업 다음으로 건들려는 것 아닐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중국의 부동산이 중국 경기 비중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까지 활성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력을 보인다면 어, 야, 이거 중국의 소비력도 또 한번 늘어날 수 있겠다. 한국에 여기 영향을 받는 기업들은 지켜보면 좋겠다. 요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픈 에이아이, 사람처럼 말로 대화하는 새로운 모델이 전격 출시되었다. 출시 완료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당연히 반도체 소비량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어, 판매는 계속 늘어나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만큼 전력도 많이 사용을 할 것이고, 그러면 발전 관련으로도 계속 이야기가 많이 올라오면 올라오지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에이아이라는 게 전자기기면 어디든 다 이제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이라 범용성이 넓잖아요. 이거는 진짜로 큰 돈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공장 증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내용 때문에 투자를 받는 이런 협상되고 있다는 거 한국도 꼭 한번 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삼성이 폴더블 폰으로 꾸준하게 몇 년 동안 재미를 보는 요 상황 이어지게 되었는데, 애플도 이제는 이거 무시할 수 없다. 기술의 발전이 어느 정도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삼성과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공급 논의하고 있다. 요 내용 발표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폴더블뿐만 아니라 여기에 맞는 부품에 대한 이야기들도 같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야 이거 부품 그동안 납품한 업체들 또 한번 올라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케이에이치바텍, 파인테크닉스, 그 이외에도 뭐 세경 하이테크 같은 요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집중해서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 주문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막 이런 내용이 들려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 생산성을 못 잡다 보니까는 수요를 딱 봤는데 아 이거 이대로 가면은 수익 못 내, 적자 난다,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들려오게 되다 보니까는 불량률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더 힘든 거 아니냐 얘기 들려오고 투자도 계속됐는데 성과가 안 나니까 야 이거 이대로 가다간 진짜 한번 넘어지는 건 아니냐 했는데, 이제 지출의 시대 올해로 끝나고 본격적으로 수율 잡고 이제 실적을 내게 될 것이다, 막 이런 내용들 들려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해외 공장에 투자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 야 이거 해외 쪽에서 나오는 그 아이알에이 같은 쪽도 다 피해갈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뭐 정책 자금 지원부터 시작을 해서 향후 실적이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이 있다라는 건 전기차 시장이 올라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최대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이 관련 테마도 다시 한번 좀 알아는 두시는 예, 이런 스탠스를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기술 넉넉한 차세대 항공 꼴찌, 뭐 유에이엠부터 해서 별, 별의별 얘기들이 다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쪽 미국에 다 이렇게 뺏기고 이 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일본 쪽에 조금 뒤처지는 것이 아니냐 얘기가 들려오게 되었는데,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도 문제죠. 근데 그나마 우리나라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건 디스플레이다 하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가지고 요 관련되어 있는 첨단 디스플레이 쪽으로도 여러분들 부품, 소재, 장비 다시 한번 지켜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다만 중국 쪽에서 계속 디스플레이 쪽 같은 경우에는 치킨 게임을 통해서 점유율 확보하려는 요 경쟁이 굉장히 가팔라가지고 실적이 한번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요게 될 수 있다라는 건 기억을 해두시고 중장기보다는 단기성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십오만 원 이 코로나 특수 지원금 요때 당시에 피부 미용 의료기기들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되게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번에 또 한번 수혜를 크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써보고 좋으니까 계속 쓰는 사람이 늘어난 만큼 이번에도 신규 고객이 늘어나는 요 효과를 기대해보기가 좋을 것이다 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이외에도 이제 좀 그동안 내 돈 쓰고 써보기에는 조금 아까웠는데 공짜로 한번 써본다면 괜찮다 했던 것들 있잖아요. 근데 한번 쓰게 하면은 이 효과가 좋으니까 계속 쓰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신 있는 제품들, 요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여러분들 뭐가 있을지는 저도 정확하게 못 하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어, 이번에 이제 특수를 또 한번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 알고 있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좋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서 꾸준하게 아, 요 테마면 이렇게 반응하겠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준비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제가 올려드리고, 이외에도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 올려놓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일 점 구만 달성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구독자 일 점 구만 명 기념 플러스 유월 달까지 이만 명 달성을 목표로 이번에도 이전처럼 구독자 여러분들의 요청 종목 분석을 찍을 예정이거든요. 한 분당 최대 두 종목까지 댓글을 달아주시게 되면요, 제가 모든 댓글 참고해서 이벤트 영상으로 따로 분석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며 구독자 이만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고점에서 아, 결국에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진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좀 횡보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아직 추세가 이탈이 된다든가 그런 부분은 없거든요. 여기에서 좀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 현재 어떤 내용 때문에 꾸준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이제 유월 달에 체코 원전 관련해가지고 수주 전에 그 마지막 구간이 딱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혹시나 우리가 이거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요거 올리면서 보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칠월 달에 결과가 나올 예정이다 보니까 이에 대한 선반영으로 현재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요 내용이 그렇게까지 뭐 좀 넘겨짚는 거다, 그렇게는 아닐 수가 있는 게, 지금 프랑스랑 둘이 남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슷한 일이 폴란드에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에서 이제 점수를 매기고 나서 어떤 일이 발생을 했다? 지금과 마찬가지로 미국, 한국, 프랑스 삼 파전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프랑스가 제끼졌어요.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한국과 미국이 경쟁을 했고 가장 큰 건 미국이 가져갔고 한국은 그 다음 거를 가지고 가게 되었고 거기에 대한 협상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거 삼월 말에 발표될 예정이다라고 있었는데 지금 오월이라 어, 이게 언제쯤 나올지는 조금 더 보긴 해야 되겠지만 언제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 요 정도로 관련 내용은 해석을 하시고 아무튼 다시 넘어와서 요 이번 체코 같은 경우에도 점수 그때도 이제 프랑스랑 한국을 비교했을 때 한국이 좀 압도적으로 높았었거든요. 프랑스 대비해서. 이번에도 이제 좀 더 유리한 상황인 건 맞는 것 같다. 그러니까는 두산 에너빌리티, 어, 야 이거 미리 선점 좀 조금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지 이 두산의 자회사에 두산 스코다 파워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생산 설비 확장에 이번에 천칠백팔십억을 투자할 계획이다라고 발표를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에스엠알까지도 체코 쪽에 이제 이전할 예정이다 얘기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산 얘기하는 거죠. 이거 우리한테 일거리 주면은 우리 그냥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너희한테 공장도 만들어줘가지고 원전 키우는데 도움 줄게. 무엇보다 이제 서유럽 쪽에서 소형 원전에 대한 관심이 계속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게 나름 매력적이면 여기에도 부가 점수를 줄 수 있겠구나 정도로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번 체코 원전이요, 한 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잘 풀리면 세 기까지 늘어날 수 있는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걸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산뿐만 아니라 뭐 한전기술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국의 원전 관련 기업들이 최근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칠월 결과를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보여주고 있으니 유월달 경쟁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을 때 기대감이 가장 큰 이슈가 들려오게 된다면 여기에서 주가 변동 본격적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정도로 일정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일정이 모든 게 끝나면 기대감이 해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는 조정이 나올 거라는 걸 감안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칠월달 일 차적으로 마무리를 짓는다라는 개념으로 두산을 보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 시점에서 수급과 차트를 보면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뭐죠? 기관보다 외국인 수급을 봐야 된다. 그런데 최근에 음봉이 나왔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외국인 수급은 어떻게 이어지고 있죠? 빨간불 유지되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도 외국인 수급 계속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걱정하지 말고 한 번 더 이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십일선을 딛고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핵심 자리는 십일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탈하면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빠지는 걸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탈을 안 하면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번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어서 일단 십일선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고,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탈 시에 어느 정도의 매도를 비중을 좀 조절하는 걸 생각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빠지게 되면 팔았던 만큼 매수 또 해가지고 그대로 비중을 조금 지키는, 내 자산을 조금 지키는 이러한 식으로 전략을 또 한번 가져가 보면 괜찮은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어떤 걸 봐야 되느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선 경우의 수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어떻게? 하나는 지금 봤던 것처럼 십일선을 중심으로요, 볼린저 밴드 여기 상단 있죠. 여기 사이 이렇게 껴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추세 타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속도는 조금 늦을지 몰라도 안정성 하나만큼은 굉장히 강한 상황으로 차근차근 이 바닥이 높아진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경우의 수 이가 뭐가 있냐면 여기서 그대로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이 우상향에서 볼린저 상단 돌파하는데 거래량이 제대로 붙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요, 좀 파급력 있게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납니다. 그러면 여기처럼 이렇게 최근에 올라갔던 것처럼 다시 한번 반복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탈하면 쭉 무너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전에 비슷한 상황이 나온 게 많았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가지고 위를 돌파하면은 조금 더 이제 단기적으로 확 올라가는 거 생각하면 되고, 이탈했을 때 정리를 해야겠구나 정도로 현 자리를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다? 제가 백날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이만 원 위에 물려있는 개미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데 외국인 수급이 이걸 싹 다 받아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벌써 몇 번째 여기 돌파 실패를 한 거거든요. 이번엔 조금 다르다라는 부분으로 순식간에 위쪽에 있는 매물 소화에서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런 내용들 잘 참고하셔서 마무리까지 잘 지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총정리하면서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핵심은 체코인데, 근데 폴란드 결과 언제 나올지 모르니 요거는 나오게 됐을 때 한번 꿈틀 분명히 할 거거든요. 주목을 해보시자. 두 번째 수급은 외국인 위주로 보시고요. 지지라인은 십일선 위주로 보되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단기 변동이 나온다. 그랬을 때 이만 원 부근이 매도 물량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니까 여기에서 조심을 하도록 하자 설명드리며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정리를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내일 하루 쉬는 날이잖아요. 푹 예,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며 전 내일 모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